다 따라가.
아, 형 너무 외롭다, 외로워. 어?
외로워?
외로워.
아니 너 저기 있지 않았어?
썸 탄 여자 있었지.
근데 왜?
근데 잘 안 됐어.
또 까였어?
까잉이 아니라 형이 나 딱 봤을 때 내 이미지가 어때?
딱 봤을 때 네 이미지?
응, 맞지? 형도 그렇지.
어?
내 이미지가 좀 럭셔리해 보이지?
뭐라고?
럭셔리.
럭셔리?
딱 보면 나 현빈이랑 좀 비슷하지 않아? 나보고 럭셔리한 이미지가 좀 있나 봐. 좀 부담스럽나 봐.
그러니까 너는 럭셔리가 아니고 각셔리.
어. 뭐?
각셔리.
럭셔리 아니고 각셔리? 품바?
품바. 너 가위 들고 막 춤추면 딱 완전.
엿가위 들고?
그래.
엿 같네?
엿가위.
엿가위 들고?
그래. 너 고백할 때 노래를 했어?
어. 고백할 때 노래 불렀지. 여자 앞에 두고.
했는데 까였어?
폴킴 노래 알지? 너를 만난 그 이후로 이거 불러줬지.
그래서 까인 거네.
왜?
너한테 어울리는 노래를 불러야지.
그럼 나한테 어울리는 노래가 뭔데?
너한테는 그게 어울리지.
어떤 노래?
각셔리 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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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푼 줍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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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원 200원 300원 400원. 너 이거 했으면 지금 이미 커플이야.
썸 타는 여자 앞에서 각셔리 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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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하라고?
어. 그렇지.
뭐?
100원 200원 300원 400 이게 포인트야.
100원, 200원, 300원, 400원?
그래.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있어.
너 떼부자 돼 인마.
형, 이게 문제가 아니야.
뭐가 문제야 또 그러면.
내가 선물을 줬다? 너무 큰 거 준 거 같아? 부담스러웠나 봐?
아이씨, 여자들은 막 처음부터 그 큰 거 주고 이런 거면 부담스러워서 싫어해.
좀 알려주자. 나 너무 큰 거 줬다.
아, 뭐 줬길래 그래?
종이학.
어?
종이학.
종이학?
너무 부담스러웠나 봐. 아, 그냥 100마리만 줄걸.
어?
1000마리 적어줬거든.
아니 그 문제가 아니라니까 준빈아.
아, 그럼 그거지.
뭐?
나 이거랑 어떤 거 줄까 막 헷갈렸거든.
뭔데?
종이학이랑 학알.
어. 어?
학알.
학알?
어.
너 지금 너무 여알못이야.
뭐 열못이야. 나 다 알아, 나는.
그렇게 해서 여자를 어떻게 만나?
나 다 알아, 다 꼬셔.
종이학에 학알에
어.
웃는 거 들려?
아, 별 적어줬어야 됐나? 별?
너 말, 어?
별.
뭘 접어?
별 있잖아, 별.
너는 내가 볼 때 여자 못 만날 것 같아.
어. 아, 왜?
잘 봐. 네가 여자친구가 생겼어.
응?
근데 100일이야.
100일.
그럼 너 원래 평상시에 뭐 먹어? 순댓국, 어?
뼈다귀 해장국.
뼈다귀 해장국, 콩나물 해장국, 너 이런 거 먹잖아.
응.
근데 100일이야. 이때 뭐 먹을 거야?
아, 여자친구랑?
그렇지.
설마 또 여자친구 데리고 뼈해장국 그런 거 먹을 줄 알고 나한테 물어본 거지. 형, 100일에 어떻게 여자친구랑 뼈해장국을 먹어? 어?
그치?
분위기 좋은 데 가가지고, 어?
그렇지.
감자탕 먹어야지.
어?
감자탕, 포자 중자 말고 대자.
그 뼈다귀랑 뭐가 달라?
형, 잘 들어봐. 뼈 해장국은 시래기가 조금 들어가.
어.
근데 감자탕은 시래기 많이 들어가.
뭐라는 거야, 이 시래기가. 이 시래기 같은 게 진짜.
뭐야? 욕한 거야, 나한테?
어?
욕한 거냐고.
시래기.
뭐?
너 좋아하는 애 시래기.
나 시래기 좋아해.
그래, 이 시래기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시래기 같이 생겨가지고. 야, 준빈아.
왜?
이거 말고 너 여자친구가 생겼어.
어.
근데 처음으로 크리스마스를 맞았어.
둘이?
어.
어.
얼마나 로맨틱해, 그지?
그렇지, 그렇지.
막 눈도 와. 거리에 막 이렇게 조명 막 반짝반짝하고 선물 뭐 줄 거야?
크리스마스 선물로?
그렇지.
특별하게?
어.
이건 무조건 안다.
그래, 이건 나도 믿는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선물. 크리스마스 때 가장 받고 싶어하는 선물.
뭔데?
크리스마스 실.
뭐라고?
크리스마스 실.
들려? 그게 뭐야?
우표, 우표.
실?
어, 우표.
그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때 겨울방학 시작하기 전에 선생님한테 반강제적으로 샀던 거?
어. 그러니까 그거 팔았던 거 실.
우표?
특별하잖아.
몰라 지금.
저분들이 너무 나이가 많으셔서 그런 거 아니야?
너 너무 많으면 실을 더 잘 알지 않을까?
어? 너무 나이 많으셔서 그런 거 같은데?
이 시래기야.
뭐 시래기라고. 왜 자꾸 뭐야 저 사람 왜 저래 나한테? 응?
실없는 소리 좀 그만해, 시래기야. 야, 너 그러면 100일이랑 크리스마스가 같은 날이야.
어. 어.
감자탕, 종이학, 화갈, 그 다음
플러스 뭐야?
시래기, 시래기.
뭐야?
그렇지.
이거 아니야?
절대 아니야.
크리스마스 때 뭐 줘야 되는데 그럼?
크리스마스 때 향수 이런 거 선물해 볼 생각은 안 해봤어?
지금 장난하나? 향수는 무조건 포함이지.
준 적 있어?
나 준 적 있지. 나 작년에도 줬어 향수.
뭐?
페브리즈 라벤더 향.
향수로 페브리즈를 줬어?
1+1으로 나오는 거 딱 줬어. 어?
향수로?
어.
그러면은 여자친구
라벤더 향 플러스 허브 향.
평생 그냥 혼자 살 것 같아.
나 여자 지금이라도 당장 꼬실 수 있어 형.
여자를 꼬신다고?
나 오늘 여자친구 생기겠다.
오늘 여자친구가 생기겠다고?
아, 잠깐만. 자, 어떤 여자 꼬실까요? 알아맞혀보세요. 지금 봤어?
주민아, 봤어?
뭐?
너랑 절대 눈 안 마주치려고.
어?
어? 너랑 눈 안 마주치려고 다 고개 숙이잖아.
잠깐만, 나 지금 이거 봤어, 이거.
어?
나 지금 이거 봤어. 이게 뭐야, 이거? 어, 내가 꼬셔봐, 헌팅을 해봐?
아, 헌팅할 거야? 아니, 너 혼자 가면 안 돼.
나 헌팅의 신이야.
헌팅이 신?
헌팅의 신.
어, 웃잖아.
그냥 나만 보면 그냥 웃음이 나오는 거야. 해피바이러스.
아, 각설이라.
어, 뭐라고?
각설이라. 한 푼 줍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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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줍쇼.
각쇼리 쇼리 쇼리 각쇼리 쇼리 쇼.
어? 어?
참나, 나 어이가 없네.
형이 너 에어팟 줄게.
에어팟?
그거 꼭꼭 형이 시킨 대로 하면 돼.
그 에어팟 그거 줄라 그러지?
뭐?
그 에어팟 내가 갖고 있거든?
그걸 네가 왜 갖고 있어?
이거 맞잖아, 이거. 이거 여기. 응? 이거 맞잖아.
야, 이게 왜 에어팟이야?
왜? 에어팟이라고 했잖아 우리.
이게 샤워기.
자욱이?
뭐야, 정신 나갔어?
자욱이 아니라며.
그게 에어팟이 아니고 이게 진짜 에어팟이지.
오씨. 오씨.
이거지 임마.
오, 오, 형, 이건 찐인데?
어? 그래. 야, 이거 귀에 꼽아. 형이 하라는 대로 하면 돼.
그럼 커플 되는 거야?
어, 커플 되는 거야.
누구랑 커플 할까요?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이거 하지 마?
<laughs> 그런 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어? 김구라야? 왜 이렇게 자꾸 이 손가락 이렇게 하는 거야? 오늘 너를 최고의 밤으로 만들어줄게. 갔다 와.
가단계.
어.
오케이.
가.
형 왔어. 뭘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왔어? 그러면 지그시 쳐다봐.
지그시?
아무 말도 하지 마. 지그시.
그리고 어떻게 해? 뭐 지그시 쳐다보면 예쁘다 그래?
아니지.
뭐 어떻게 해?
고정관념을 깨야 돼.
고정관념 깨?
어.
그럼 뭐라고 얘기해야 돼?
못생겼다 그래.
뭐, 형 이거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왜?
이거 아니야. 셋 다 예뻐. 셋 다 예뻐 형.
아이씨, 야.
봐봐 여기 섹시미.
어.
여기도 섹시미네.
섹시미, 섹시미.
섹시미 섹시미.
어.
이 김수미.
뭐라고?
김수미.
김수미?
김수미.
털봐, 새끼야, 털봐, 이 김수미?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일단 너를 알려야 되니까 일로 와봐.
나를 알려야 돼?
명함을 줘.
나 명함 없어.
내가 다 준비해놨어. 일로 와. 이거 빨리 명함 줘.
잠깐만.
왜?
이거 명함 안 될 것 같은데?
왜 안 돼?
부킹 100% 돼지 엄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너 그 명함 있잖아? 손잡고 가면 다 따라가.
아 이거 주면?
그거 있으면 손 다 따라가.
아 내가 돼지 엄마니까?
봤지? 빵 터지지?
야 김수미 빵 터진다. 어?
가는 거야 지금도.
김수미 방에다는 과일 안주 말고 간장게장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어?
손을 잡으면 그냥 따라간다니까?
그냥 따라?
가자고 안 해도 따라가.
어디가 이 새끼야 하면서.
그렇지. 어.
너 어떻게 넘어왔어 안 넘어왔어 이거?
지금 1% 넘어왔어.
잠깐 뭐라고요?
1%.
형 이거 없이 그냥 대화해야 될 것 같은데.
왜 전화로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 블루투스를 안 들릴 텐데.
왜 전화로 해?
아 우리가 얘기하는 거 들리나 봐.
아, 그래? 아니, 들릴 수가 없는데?
어? 아 그래?
요거 있으면 되겠다. 자,
이 과일을 갑자기 왜 줘?
과일 한 줄 나왔다 그래.
형 근데 커피숍인데 무슨 음악도 안 나오는데 뭘 라이트랑.
내가 부를게. 엉덩이를 흔들어봐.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문라이트를 찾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아무 말 말고 전화 받아.
자, 과일 안주 서비스로
자, 봐. 좋아하잖아.
자, 3번 방, 3번 룸, 3번 룸 부킹 들어갑니다. 김수미 부킹 들어가요. 김수미. 형 분위기 좋은 것 같은데?
어, 됐어. 지금 2% 넘어왔어.
2%?
가서 사인 받으러 왔다 그래.
사인 받으러?
어, 사인 받으러 왔다 그래.
오케이. 사실 제가 사인 받으러 왔거든요. 형 뭐라 그래?
걸그룹 아니냐 물어봐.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저희한테 맞아요.
형 우리 애가 들려? 우리 애가 들리고 있어? 이분 누구 닮았다고? 걸그룹 누구?
셀럽파이브.
누구?
셀럽파이브.
셀럽파이브 닮으시니까. 그럼 셀럽파이브 말고 다른 파이브 없어?
딱 틴틴파이브.
어떤 파이브?
틴틴파이브.
티?
홍록기.
오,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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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안다. 홍록기를 안다는 건 여기 20대고 여기 30대야.
그렇지. 무조건이야.
틴틴파이브를 안다는 건.
이쪽 앞으로 잘 안 웃고 있었거든?
아,
돼지 엄마도 잘 몰라. 근데 저기는 잘 알아.
틴틴파이브 말고 또 없어?
이글파이브.
원파이브?
이글파이브. 이거 막 혼자만 하잖아.
이글 파이브?
이글파이브 혼자만 알아. 40대 맞아.
오징어 외계인?
오징어 이게
오징어.
줘봐. 노래 알아. 노래를 알아.
아, 내가 잘못 알아들었어.
뭐?
20대, 30대, 40대.
너 김수미한테 맞아 그러다.
아, 여기는 저기 클럽, 여기는 문라이트, 여기 국빈관.
어. 그렇지.
국빈관. 형, 그래도 오징어 외계인은 아닌 것 같아.
어. 그러면 니네 엄마가 외계인이라 그래.
배스킨라빈스 엄마는 외계인?
어.
그래도 엄마가 외계인이라고 하면 이상하지.
엄마가 외계인은 좀 그래?
그렇지.
그 엄마는 이계인이라 그래.
뭐라고?
이계인.
저희 엄마가 추몽왕찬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야, 하나 빼먹었잖아.
하나 빼먹었어?
하나 빼먹었잖아.
강철검을 만들었습니다.
너무 싫어.
야, 어차피 나는 김수미만 공략하면 돼.
됐어. 3% 넘어왔어.
3% 넘어왔어?
3%. 준빈아, 이제 마지막. 내가 볼 때 끝났거든? 요거 하면 끝이야. 이제 공감대 형성. 가서 이름이 뭐냐 물어봐.
이름이 뭐냐고?
응.
혹시 진짜 이름이 어떻게 되지?
저 김수미.
김수미? 김수미.
야, 진짜인가 봐. 진짜인가 봐.
진짜, 근데, 향이 좋아, 향이.
왜 무슨 냄새 나는데?
간장 냄새 나. 간장게장 냄새 나.
아, 양념게장은 아니야?
아, 양념게장은 아니야.
어.
가운데 분한테 물어볼까?
네가 물어보고 싶은 사람, 너 아까부터 가운데 분이 좋은 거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이분이 이쪽 앉았어야지, 진짜. 이씨.
물어봐.
잘못 앉아, 이씨.
이름 물어봐.
이름이 어떻게 되지, 진짜로?
아이린이요?
형, 이 여자도 제정신이 아니야.
어? 내가 볼 때 소주 파네.
소주.
어, 소주 좋아하네. 야, 내가 볼 때 둘은 정상이 아니거든? 나머지 한 명 이름 물어봐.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이계인.
형 오늘 미치겠다.
뭐라고? 야,
야, 오늘 김수미의 이계인의 아이린의
저 조합이 앉아있는 거 처음 봤어.
이게 무슨 조합이야 이게?
몰라. 남자친구 있냐 물어봐.
남자친구? 있다고?
있어요.
아, 지병이 있다고.
아, 지병? 그렇지?
어.
지병이 없고 자기가 아이린이라고
그럼. 야, 남자친구 있대?
있다는데?
있대? 질 거야?
왜?
너도 남자친구 있다 그래.
뭐라고?
너도 남자친구 있다 그래.
아, 공감대 형성은 자기 남자친구 있으니까 얘가 남자친구 있다고?
그래. 너도 남자친구 있다 그래.
걔 제 남자친구예요.
뭐라는 거야, 미친놈아.
아씨, 빨리 좀 어떻게 좀 해줘봐 진짜. 씨.
야, 준빈아, 내가 볼 때 안 된 거 같아. 안 될 거 같고 가자. 전화번호 말면 되잖아.
전화번호?
어.
누구 누구? 셋 중에 누구? 이계인, 김수미, 아이린 누구?
네가 원하는 사람.
내가 원하는 사람?
어. 하지 마, 하지 마.
나 개인적으로 나 김수미 씨 알고 싶어.
그러면 김수미 씨 이름 뭐냐 물어봐. 어, 이름만 물어봐.
김수미 씨?
어, 진짜 이름.
진짜 이름? 저 수미 씨 진짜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네, 김리원이요.
리원이야? 리원이라는데 리원?
리원?
리원.
가자 그러면. 저기 카운터 가면 알 수 있어.
카운터 왜?
너 우리 아까 여기 들어올 때 뭐 썼어?
출입자 방명록.
전화번호 알면 되잖아.
아, 방명록에 자기 이름 써놨으니까 전화번호 써놨다고?
됐지, 가자.
야, 대박. 리원 씨 연락할게요. <laughs> 우와, 저 있어? 오, 대박. 여기 010-3718-355 가자. 저장했어. 가자. 수미 씨 사랑해요.